안녕하세요. 말랑말랑 우리말 오경영 선생님입니다. 지금까지 기역, 니은, 디귿으로 시작하는 속담을 공부했습니다. 생각나는 속담 한 가지씩 말해보도록 할게요. 기역. 기역. 고뿔, 감기도 남 안 준다. 자린고비를 뜻하는 표현이 있었고, 니은. 냉수 먹고 이쑤시기, 없지만 있는 척 하는 표현이 있었고, 디귿. 들고 나니 초롱꾼, 사람이 마음먹은 것은 다 할 수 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이 있었네요. 여러분도 기역, 니은, 디귿에서 생각나는 속담이 한 개씩은 있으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리을로 넘어가야 하는데 리을에는 소개할 만한 속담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오늘 바로 미음으로 시작하는 속담 공부해 볼게요. 미음. 자, 첫 번째, 말 타면 경마 잡히고 싶다. 자, 말을 타면 경마 잡히고 싶다. 경마라는 것은 예전에 사극에서 보시면요, 양반들이 우아하게 말을 타고 있고 앞에 종이 그 말을 끌고 있어요. 그 말을 끌 때 잡는 고삐를 경마라고 하거든요. 자, 내가 다리가 아파서 말을 탔는데 이제는 누가 그 말을 끌어줬으면 좋겠대요. 경마 잡히고 싶대요. 말을 타면 경마 잡히고 싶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다음, 맑은 물에 고기 안 논다. 너무 맑은 물에는 고기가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너무 강직하고 융통성이 없으면 그 사람 주변에 어울릴 만한, 그 사람을 따를 만한 사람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너무 맑은 물에는 고기가 살지 않는다. 자, 다음 표현. 망건 쓰고 세수한다. 다시 한번 사극을 생각해 보시면 사극에는 옛 사람들이 갓을 쓰기 위해서 여기 망사, 검은 망사로 망건을 쓰지요. 머리를 이렇게 쫙 묶기 위해서요. 그런데 세수를 하기 위해서는 이 망건을 풀어서 벗고 나서 세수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망건 쓰고 세수하는 것은 일의 순서가 뒤바뀌었다. 그래서 순서 없이 일을 하는 사람에게 망건 쓰고 세수하는 격이다 라고 합니다. 어떤 일을 순서 없이 그냥 일을 해나가는 사람에게 망건 쓰고 세수하는 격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맥도 모르고 침통 흔든다. 네, 한의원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이 맥을 짚고 이 맥에 따라서 침을 적재적소에 놔주세요. 그런데 맥도 모르면서 침통, 내가 침을 놔줄게 하면서 침통을 흔든대요. 굉장히 무섭죠. 어떤 일을 모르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저 하겠다고 뛰어들 때 맥도 모르고 침통을 흔들고 있네. 위험해 위험해. 좀 이따가 천천히 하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맥도 모르고 침통 흔든다. 무섭고 위험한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모기 보고 칼 뽑기. 자, 속담에는 대조적인 표현이 많이 쓰입니다. 목이 작고 그리고 하찮고 아주 사소한 겁니다. 그것을 해결, 죽이기 위해서 큰 칼을 뽑습니다. 시시하고 하찮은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너무 비범하고 거대한 그런 해결책을 찾았을 때, 그렇게 해결을 하려고 할 때 모기 보고 칼 뽑는 격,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네. 마지막 표현, 미꾸라지국 먹고 용트름한다. 미꾸라지, 아주 작은 미꾸라지 국을 먹고 용트름, 아주 큰 용처럼 이렇게 뿜는 용트름을 한대요. 작은 것을 해놓고 크게 이렇게 큰 것을 했다고 으스댈 때 미꾸라지 국 먹고 용트름 한다. 없는데 있는 척. 우리 이거 냉수 먹고 이쑤시기, 그거랑 비슷한 표현이겠네요. 자, 이렇게 미음으로 시작하는 속담 6가지를 공부했는데 기억이 나는 한 가지씩을 말해볼까요? 네, 선생님은 말 타면 경마 잡히고 싶다. 이 표현이 기억이 나네요. 자, 뭐라도 한 가지가 기억이 나셨다면 강의 잘 들으셨 거고요. 자, 다음 강의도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길 바라면서 이상 말랑말랑 우리말 오경영 선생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